안녕하십니까, 유강태권도 김민성 관장입니다. 오늘은 홈트레이닝 사 탄 집에서 할 수 있는 앉아 발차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앉았으면 손을 바닥에 짚고 발끝을 당겼다가 밀어줍니다. 열 번 반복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앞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준비.
Jack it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준비. 하나,
It's a smash hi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준비. 하나,
Spin it agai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돌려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반, 아홉 반의 반, 아홉 반의 반의 반, 열.
So easy.
바로 돌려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